오늘 새나무 이야기를 보면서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어요. 그것은 세상이 바라보는 대로가 결코 내 모습이 아니다. 자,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여러분 정말 기억하십시오. 세상이 바라보고 세상이 말하는 대로가 여러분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하나, 나의 소원보다 비교할 수 없이 좋은 소원이 있다. 내가 바라는 거, 내가 꿈꾸고 싶은 거, 내가 이루고 싶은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그것을 우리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최고로 좋은 건 무엇이냐? 예수님께 쓰임받는 것이다. 예수님에게 쓰임받는 것이 이 세상에서의 최고의 축복이고 기쁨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는 이 드라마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 이 드라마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슈퍼맨으로 오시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강력한 힘을 가진 어른으로 나타난 것도 아니고요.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오셨어요. 아주 무명하고 연약하게, 그리고 부모와 다른 이들의 절대적인 도움이 없이는 자라날 수 없는 그런 아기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저는 아기로 오신 예수님의 오늘 초점을 맞추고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자, 우리 10절에서 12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하면 거창하고 화려하고 유명한 어떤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야 맞죠? 그렇죠? 그렇게 와야 우리가 믿고 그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신 정말 이 모든 것의 최고의 기쁨이라고 여기는 그분이 어떻게 오셨냐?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로 오셨다는 거예요.
자, 그 존재가 강보에 싸여져 있다는 거예요. 강보에 쌓였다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포대기에 싸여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이 안에 지금 아기들이 여럿 와 있는데요. 이 아기들이 지금 그냥 다 벌거 벗긴 채로 있는 아기가 있습니까? 없어요. 모든 아기들은 다 따뜻하게 감싸줘야 됩니다. 왜? 그렇게 놓지 않으면 아기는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뜻하게 그리고 아주 두툼하게 추위로부터 보호를 해줘야 되고 몸을 지켜줘야 된다. 강보에 쌓였어요. 그런데 어디에 누워 있다는 거예요? 그 아기가 구유에 누워 있어요. 구유. 구유는 무엇이냐? 여물통입니다. 여물통. 짐승들이 음식을 먹기 위한 그 밥그릇, 그것이 구유예요. 거기에 예수님을 다 이렇게 모셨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 이 구절에서 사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모든 왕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시며 모든 힘의 주인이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 여물통 속에 갓난아기로 강보에 싸여서 오셨다는 것. 이것은 충격인 거예요. 게다가 이 이야기의 등장 배경은요, 어마무시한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자, 누가복음 2장 1절 말씀 한번 여러분 성경 있는 분들 보시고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누가복음 2장의 시작은 가이사 아구스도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자, 가이사 아구스도는 당시에 로마의 황제 이름이에요. 가이사, 시저, 아구스도, 아구스트, 이 시저의 이름을 딱 등장시키고 있어요. 이 황제는요, 어떤 황제였는지 찾아보았더니요, 황제의 이름 자체, 아구스도라는 이름 자체가 크다란 뜻이에요. 크다, 어마무시하게 크다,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예수님은 작고 이름도 없고 그것도 냄새가 나는 구유 안에 갓난 아기로 그렇게 누워져 있는 모습을 대조시키고 있는 거예요. 황제 중에 최고의 황제로 불리었던, 로마 황제 중에 첫 번째 황제이자 가장 유명했던 황제로 불리었던 그 이름이 등장을 하면서 그 이름 자체가 크다 그랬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름도 없어, 그리고 갓난 아기야, 연약해, 그리고 태어난 곳이 구유예요. 자, 이 이야기의 대조가 우리에게 충격을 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 질문입니다. 왜 예수님은 그토록 비천한 모습으로 아무 힘이 없는 아기로 이 땅에 오신 것일까요?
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비밀, 성육신의 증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비밀이 있어요. 그 비밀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다는 거예요. 자, 그 성육신의 비밀, 성육신의 증거, 첫 번째 증거는 이것입니다. 이 세상이 담아낼 수 없다는 증거. 예수님은 이 세상이 담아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란 거예요. 아니, 목사님이 그랬잖아요. 예수님은 구유에 담겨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볼품없고 이름도 없고 동물들이 우글대고 냄새나고 똥냄새, 별냄새 다 나는 그런 구유 안에 눕혀져 있는데, 거기에 눕혀져 있는데 뭘 담을 수 없어요? 자, 이 이야기는 그거예요. 예수님은 어느 곳에서도 예수님을 제대로 담을 사실 그런 그러한 함, 그러한 유모차, 그런 것이 없어요. 오히려 이것은 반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담아낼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이라는 도시는요, 이름도 없는 도시예요. 유명하지도 않아요. 저 로마가 봤을 때, 예루살렘이 봤을 때, 뭐 어디라고? 배? 그렇게 할 정도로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동네에, 그것도 구유 안에 냄새가 나는 곳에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셨다. 이것은 세상이 담아낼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마태복음 2장 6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뭘 얘기하냐면요, 이름도 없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동네 베들레헴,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베들레헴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가장 작지 않다. 왜? 거기에서 누가 태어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베들레헴은 영원히 그 이름이 큰 이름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곳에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가장 좋은 것, 가장 위대한 것, 가장 멋진 것, 아무리 그것을 가지고 와도 예수님을 담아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름도 없고 그리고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아무것도 아닌 그런 곳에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땅과 그 모든 것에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 땅 가장 작은 고을에 태어나신 예수님, 그것도 이름도 없는 구유에 눕히신 예수님, 이 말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이 담아낼 수 없는, 세상이 모실 수 없는 정말 위대한 왕의 탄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늘 그곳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이름도 없는 곳, 연약한 곳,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곳, 그런 곳에 우리의 시선을 돌리고 그곳에 우리 주님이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증거는 이것입니다. 세상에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는 증거다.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 것은요, 세상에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는 증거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이겁니다. 아기로 오심 그 자체로 예수님은 충분했어요. 세상의 지혜, 세상의 강한 것들, 세상의 강력한 무기, 세상의 힘, 세상의 돈, 세상의 인기, 세상의 권력, 세상이 말하고 있는 가장 좋은 것, 아무리 그것들이 있다 하더라도요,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데 장애가 돼요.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자꾸 그게 문제가 생깁니다. 순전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아기로 오셨어요. 아기로. 너무나도 연약하고 너무나도 비천하고 이름도 없는 그곳에 예수님은 아기로 오셨다. 세상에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예수님.
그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증거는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성육신하신 증거다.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이유, 우리를 살리기 위해 성육신하신 증거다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자, 우리 다음 세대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 자, 우리 큰 소리로 교회학교 친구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부서가 가장 크게 읽나? 자, 준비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자, 이제 만약에 <laughs> 제대로 소리가 안 나면 하나씩 시켜요. 키즈, 유스 이렇게 시켜요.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자, 다 같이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로 오신 이유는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성육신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장군으로, 왕으로, 슈퍼맨으로, 어벤져스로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면은요, 우리들을 위해서 죽을 수 없어요. 예수님은 인간이 되셔야만 됐어요. 우리들의 죄와 우리들의 문제와 우리들의 염려와 우리가 가진 그 모든 저주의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고 구속할 수 있는, 그것을 완전히 우리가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오직 하나님 앞에 희생의 제물로 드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희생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는 강한 자, 능력 있는 자, 권세자 그런 모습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야만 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모습으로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무엇을 이루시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육신으로 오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 것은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 성육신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아기로 오신 예수님 앞에 우리들의 최고의 것을 드리고자 한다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왜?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아기로 오심을 기뻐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조건, 환경, 상황을 전적으로 맡길 수 있는 분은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우리 예수님, 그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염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기 예수님 앞에 제대로 엎드려야 합니다. 내가 가진 지식이 좀 있어서, 경험이 좀 있어서, 권세가 있거나 인기가 좀 있어서, 자존심이 있고 고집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요. 내 주장 모두 다 내려놓고, 내가 가진 것 모두 다 내려놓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과 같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과 같이, 그리고 구유 주변에 있었던 동물들과 같이, 예수님을 찬양했던 천사들과 같이 주님 앞에 엎드려 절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기 예수님 앞에 우리에게 아기로 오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염려와 걱정, 두려움, 이 세상이 주는 유혹, 스트레스, 기준, 세상의 기준들, 그 모든 것을 넘어서는 힘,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떠나서 제대로 되는 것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아기 예수님, 그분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인생, 그것이 최고의 축복된 인생입니다. 영광의 모든 성도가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아기 예수님, 다시 한번 아기 예수님, 나에게 오심을 기뻐하며 경배합니다. 자, 우리 아기 예수님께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천사들과 함께 고백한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